오늘은요, 좀 특별한 것을 준비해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저한테 질문하는 것 중에 제가 그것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는요, 머리칼을 돌돌 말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 라이터불로 지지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머리가 길다 보니까요, 영양분이 머리칼 끝까지 가지 않아서요, 저의 머리칼 끝은 항상 갈라지고 푸석푸석합니다. 하물며 빗질을 하면요, 머리칼이요 부서져서 떨어지는 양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머릿결 상태가 조금 심해졌다 싶을 때쯤이면요, 어, 불로 한 번씩 이렇게 지져줍니다. 물론 이렇게 많이 상했을 때는 미용실에 가서요, 가위로 잘라내거나 아니면 영양제를 발라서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도 되겠죠. 물론 이거 제가 혼자 하는 거니까 다른 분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문제겠죠. 지금 제가 바셀린을 아주 콩알만큼 손에 바른 뒤에 머리칼에다가 다시 바르고요. 드라이로 코팅하듯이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찰랑찰랑하고 반들반들한 머리가 제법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한 가지가 더 있다면요, 제가 화학 샴푸나 린스 이런 것들은 전혀 쓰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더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맹물로 머리를 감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여지는 저 비누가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직접 만드신 비누인데요. 이십 년은 훨씬 넘은 것 같아요. 저걸로 머리를 감고요. 그리고 식초로 헹구어냅니다. 어, 그러면 상투는 도대체 어떻게 틀어 올리냐고요? 보시면 알겠지만요. 그냥 똘똘 말아서요. 머리에 올려서 고무줄로 묶으면 끝입니다.